이번 가죽 크로스백을 제작하기 위해선 먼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이 필요합니다요. 먼저 가죽 크로스백 키트, 광주광역시 자원봉사센터에 방문하셔서 받아오시면 됩니다요. 방문 시에는 감염병 예방을 위한 마스크 착용 잊지 마세요. 키트 안에 실과 바늘이 동봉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따로 준비해야 할 물품은 칼이나 가위, 실을 자르기 위한 도구가 필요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장갑이 있으면 좋아요. 실을 잡아당길 때 손에 무리가 가니 장갑을 끼시는 걸 추천해요. 그럼 가죽 크로스백 키트를 열어볼까요? 재료를 꺼내보면 가장 큰 가죽이 동물의 등딱지와 머리가 되어줄 D. 직사각형 모양의 배딱지가 되어줄 B. 길다란 게 옆구리가 되어줄 E. 반달 모양의 얼굴의 뒷면 C. 한쪽 봉지에는 눈, 코, 입, 귀가 들어있고 배꼽이 되어줄 A와 자석이 함께 들어있습니다요. 다른 봉지에는 실과 바늘이 들어있어요. 가장 길다란 실이 몸통실, 몸을 연결하는 데 쓰이고요. 남은 실들은 얼굴실, 얼굴을 연결하는 데 사용됩니다요. 마지막으로 가방끈이 들어있습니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 잠깐! 우리의 히어로 슈트인 자원봉사 조끼를 착용하시고요. 다시 시작! 스텝 일. 얼굴이 담긴 봉지에서 지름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배꼽 A와 자석 단추를 꺼내주세요. 배꼽 A의 중앙에 구멍이 두 개 뚫려 있어요. 이 구멍 사이로 자석 단추를 넣을 거예요. 여기서 잠깐! 자석 단추는 암놈과 순놈이 있는데요. 암놈은 가운데가 오목 들어가고 두껍습니다. 순놈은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오고 얇아요. 배꼽 A에는 오목 들어간 두꺼운 암놈을 끼워줄 거예요. 끼운 후에 오십 원 크기의 동그란 받침대를 뒷면에 끼운 후 눌러 밀착시킨 상태로 날개를 바깥쪽으로 벌려 고정시켜주세요. 배꼽 A와 마찬가지로 얼굴 뒷면 C에도 구멍이 두 개 뚫려 있어요. 이 구멍에는 자석 단추 순놈을 끼워주고 뒷면에 동그란 받침대를 끼우고 날개를 벌려 고정시켜주세요. 짝짝짝. 스텝 일 클리어. 이제 스텝 이부터는 바느질이 시작됩니다요.
간단하지요?
잠깐! 스텝 이로 들어가기 전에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활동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해선 봉사활동 인증샷을 찍어야 하는데요. 가죽 크로스백을 만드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주세요.
사진을 찍었다면 다시 시작해볼까요? 방금 자석을 달아준 배꼽 A와 배딱지 B를 연결시켜줄 거예요. 실과 바늘 봉지에서 바늘과 몸통실을 꺼내주세요. 동물마다 실의 색깔이 다른데요. 몸통실은 딱 봐도 두껍게 감겨있는 길다란 녀석입니다요. 몸통실의 길이는 약 육 미터, 몸통을 다 연결하고도 여유가 있습니다요. 바늘에 몸통실을 끼워주셔야 하는데요. 실이 두꺼워서 잘 들어가는 편이긴 한데 어려우시다면 여기서 팁! 실을 자세히 보시면 납작하게 생겼어요. 실 끝을 손톱으로 보다 납작하게 긁어주시면 바늘에 쏙 들어간답니다요. 이 상태에서 바로 바느실을 시작해도 되지만 실이 길면 길수록 실을 당기는데 시간과 힘이 들어서 힘들어진답니다요. 그렇기에 각 파트마다 필요한 길이만큼 적절히 잘라서 사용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요. 잠깐 바늘을 빼고 배꼽에 사용될 실은 여유있게 약 삼십오 센티미터, 감이 안 오시면 옆구리 이를 꺼내주세요. 옆구리 길이 정도를 잘라서 사용해주시면 돼요. 다시 바늘에 실을 끼워주는데 우리는 실이 두껍기 때문에 두 겹으로 바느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겹으로 바느질을 하게 됩니다요. 실을 사 센티미터 정도 끼우고 이 상태로 바로 바느질을 시작하셔도 됩니다요. 이렇게 쏙 빼내면 돼요. 여기서 팁! 간혹 바늘이 빠져서 불편하시다면 한 번 묶어주셔도 쉽게 들어가요. 두 번 묶으면 잘 안 들어가니 쓸데없이 힘을 쓰고 싶은 게 아니라면 한 번만 묶어서 바느질을 진행해주세요. 배꼽 A의 바느질 구멍과 배딱지 B의 바느질 구멍을 맞춰서 바늘을 통과시켜야 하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 처음 바늘을 끼우는 방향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끼워줘야 하는데요. 여기서는 배딱지 B의 뒷면에서 배꼽 A의 앞면 방향으로 끼워주셔야 해요. 바늘을 통과해 쭉 잡아당겨서 끝에 이, 삼 센티미터의 여유를 남겨두세요. 그 다음으로는 방향 상관없으니 바로 옆에 구멍에 끼워주세요. 그러면 그 방향으로 다시 옆에 구멍에 끼우시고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됩니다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이렇게 한 바퀴를 끼워주세요. 다시 플레이. 이 상태에서 처음 넣었던 구멍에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끝에 실이 함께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넣었다면 이제는 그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됩니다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이렇게 한 바퀴를 끼워주세요. 다시 플레이. 이제 바늘을 빼주시고 처음 구멍의 실과 마지막 구멍의 실, 이 두 가닥을 묶어주세요. 풀리지 않게 두세 번 묶어주시고 남은 실은 싹둑 잘라주세요. 짝짝짝. 이로써 스텝 투 클리어. 바느질이 처음인 사람은 어려우셨을 텐데 정말 잘해주셨어요.
이제 스텝 쓰리에 들어가는데요. 먼저 삼 다시 일 번 머리 뒤와 얼굴 조각들을 준비해주세요. 동물마다 얼굴 모양이 다르고 실 색깔도 다른데요. 각 조각들을 어떤 방향으로 어떤 색의 실로 끼워야 하는지는 설명서의 얼굴 바느질 순서의 이미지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바느질 순서도 설명서의 순서대로 끼우시면 됩니다요. 얼굴실의 길이도 충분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사용되는 횟수만큼 나눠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너구리 같은 경우는 갈색 실은 세 번 사용되니 삼 등분, 주황색 실은 두 번 이 등분, 검정색 실은 세 번 삼 등분, 너구리는 몸통실도 사용되네요. 몸통실은 스텝 투와 마찬가지로 옆구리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자, 이제 순서대로 바느질을 시작해주시면 돼요. 저는 먼저 주둥이를 끼울 건데요. 얼굴 바느질도 스텝 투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요. 주의사항! 주둥이나 눈무늬 등 그 위에 추가로 바느질이 들어가는 경우는 머리 뒤에 바느질 구멍과 방향이 맞는지 확인하셔야 해요. 첫 바늘을 끼우는 방향은 머리 뒤에서 들어가서 얼굴 조각으로 나와주세요. 끝에 이, 삼 센티미터 여유 남기기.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한 바퀴 끼워줍니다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 바퀴 끼워주세요. 다시 플레이, 다시 처음 구멍에 끼우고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 바퀴 끼워주세요. 다시 플레이, 바늘을 빼주시고 두 가닥을 묶고 남은 실을 잘라줍니다요. 이렇게 남은 얼굴도 순서대로 끼워주시면 돼요. 원으로 한 바퀴를 도는 것이 아니라 일직선일 경우는 한쪽에서 시작해서 바느질에 갔다가 다시 구멍 따라 끼워서 돌아오면 됩니다요.
동물 중에는 머리 뒤에 귀구멍이 있는 동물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귀를 머리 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끼워주시고 구멍을 맞춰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이렇게 얼굴 바느질을 해주세요. 다시 플레이. 이제 삼 다시 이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배딱지 B와 옆구리 이를 준비해주세요. 몸통실을 이번에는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 자르시면 되는데요. 옆구리에 대고 한 번, 두 번, 그리고 절반에서 싹둑 실을 끼우시고요. 잠시 물 한 잔 마시세요. 이제부터 긴 여정이 될 거예요. 저도 설명하다 보니 목이 마르네요. 크흐. 자, 다시 시작해볼까요? 배딱지 B와 옆구리 이의 한쪽 끝을 맞대어주세요. 첫 시작은 가죽의 안쪽에서 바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요. 배딱지 B의 안팎을 확인해주세요. 둘을 나란히 놓았을 때 배딱지 B의 첫 구멍에서 시작을 할게요. 넣어서 빼주고 이, 삼 센티미터 남겨주세요. 이제부터는 다시 배딱지 B와 옆구리 이를 겹쳐서 한쪽 방향으로 쭉 바느질 해주세요. 여기서 팁! 당기는 힘이 좋으신 분은 한 번 넣고 한 번 당길 필요 없이 여러 번 넣고 한 번에 당기시면 보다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주의사항! 너무 무리하시면 실이 끊어지거나 가죽이 찢어질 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그 내용을 다 알려주고 청소년 학습 효과에 대해서 봉사 학습의 의미도 잠깐 돌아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봉사활동을 지금 아까 학생이 잡았던 얘기했는데 어 우리는 우리 학교에서 이런 봉사활동을 시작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는데 봉사 학습을 의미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국가가 경험도 중요하지만 활동을 하는
다시 플레이. 여기서 실을 튼튼히 고정하기 위해 방금 들어왔던 방향으로 한 번 더 넣어서 옆구리를 단단히 조여주세요. 다시 왔던 방향으로 바느질에 돌아가 주시면 돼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거를 하시면 돼요. 본인들이 잘할 수 있는 거를 하셔야 돼요. 또 친구들이
다시 플레이. 이쪽도 옆구리를 한 바퀴 돌려서 조여주시고 바늘을 빼서 두 가닥을 잡아당겨 묶어주세요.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짝짝짝. 스텝 쓰리 클리어. 여러분 이제 절반이 끝났어요. 야호! 쉽지 않았을 텐데요. 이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야 하니 다시 워터타임. 크흐, 잠깐 쉬는 겸 작업하는 인증샷도 한 번 더 찍어주세요. 이제 스텝 사로 들어갈게요. 스텝 사는 삼 다시 일에서 제작한 머리 뒤와 삼 다시 이에서 제작한 옆구리 이를 연결해줄 거예요. 몸통실은 삼 다시 이와 마찬가지로 약 구십 센티미터인데요. 이제 바느질은 두 번 남았으니 남은 몸통실을 절반 잘라 사용하셔도 돼요. 등딱지 뒤와 옆구리 이에 바느질 구멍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등딱지 뒤를 펴보시면 중간에 약간 움푹 파인 곡선이 보일 거예요. 그 곡선을 경계로 머리와 등딱지가 나뉘는데요. 곡선과 등딱지의 직선이 만나 꺾이는 부분에 구멍이 있을 거예요. 그 구멍 바로 아래 구멍과 옆구리의 끝구멍을 맞추셔야 딱 맞아 떨어집니다요. 등딱지 뒤에 첫 시작 구멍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주시고요. 이, 삼 센티미터 여유 남기기. 이제 다시 등딱지 뒤와 옆구리 이를 겹쳐서 바느질을 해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한쪽 방향으로 바느질을 진행해주세요. 다시 플레이. 들어왔던 구멍으로 다시 넣어주셔서 옆구리를 조여매주시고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을 시작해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을 시작해주세요. 다시 플레이. 마찬가지로 옆구리를 한 바퀴 돌려 조여주시고 바늘을 빼고 실을 당겨 묶어주세요. 남은 실을 잘라주시면 짝짝짝. 스텝 사 클리어. 이제 마지막 바느질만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바느질인 스텝 파이브입니다요. 스텝 파이브는 머리 뒤와 얼굴 뒷면 실을 연결해줄 거예요. 남은 몸통실을 바늘에 끼워주세요. 이번에도 바느질 구멍을 딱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요. 두 가죽의 곡선이 같은 모양이기에 그 곡선에 맞춰 둘을 겹쳐주시면 돼요. 이때 자석단추 숫놈이 밖으로 보이게 해주시고요. 바느질은 겹쳐진 부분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와 등딱지의 경계가 비어서 어색하지 않게 뒤에 곡선 부분부터 시작할 거예요. 제일 끝부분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통과하시고 이, 삼 센티미터 여유 남기기, 반대쪽 끝까지 바느질을 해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쪽 방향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다시 플레이, 다시 방향을 돌려서 처음으로 돌아가 주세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반대쪽 방향으로 마지막 바느질을 해주세요. 다시 플레이, 바늘을 빼주시고 실을 묶어 남은 실을 잘라 마무리. 짝짝짝, 마지막 바느질이 모두 끝났어요. 마지막 과정은 간단하니까 마지막까지 힘내주세요. 마지막 스텝 식스는 옆구리 이에 가방끈을 달아주는 작업인데요. 옆구리 이에는 양쪽에 구멍이 위아래 두 개 뚫려 있어요. 가방끈을 가방 안쪽에서 위쪽 구멍으로 통과해주시고요. 통과한 끈을 다시 아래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가방끈의 끝부분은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 끈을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는답니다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가방끈을 달아주세요. 윗구멍을 통과해서 다시 아랫구멍으로 그리고 두 번 묶기. 짝짝짝짝. 여러분, 드디어 동물 가죽 크로스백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귀여운 걸 내 손으로 직접 만들었다니 실화인가요? 이건 사진각이다요. 힘들었던 과정만큼 보람과 성취감 이백 퍼센트. 내가 직접 만든 정성 가득한 가방을 필리핀 아이들에게 선물해줌으로 보람 기쁨은 더욱더 상승. 너무 들떠버렸는데요.
아직 할 일은 남아있습니다요. 활동 보고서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요. 활동 보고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다운받은 활동 보고서를 열어서 봉사팀과 조 이름을 적고요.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가죽 크로스백을 만든 날짜와 시간을 적고요. 활동명에 십칠 기 빛고을 청년봉사단 비대면 자원봉사활동 가죽 크로스백 만들기 라고 적어주시고요. 장소에는 광주광역시 자원봉사센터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적어주시고요. 오늘 활동한 내용과 활동 소감을 적어주세요. 아까 찍었던 인증샷을 넣어주시면 활동보고서 작성 클리어. 작성한 활동보고서를 저장하고 광주광역시 자원봉사센터 메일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뿌듯하고 보람찬 활동을 에스엔에스에 인증해주시고요. 완성한 가죽 크로스백은 광주광역시 자원봉사센터에 다시 제출해주시면 이번 가죽 크로스백 DIY 거리는 멀리 마음은 가까이 봉사활동 클리어. 지금까지 설명을 맡은 다 알려줘의 요정이었습니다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